안녕하세요. 저희는 여기 팽성에 카라반 캠핑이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 왔는데요. 여기서 이제 체크인을 하고 들어갈 거예요. 내가 끌어볼게.
그래.
와, 이쁜데? 사람들 있네?
어.
여기서 그냥 들고 가야겠다. 진짜 넓은데? 일단 평일이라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한적하니 되게 좋습니다. 여기 맞는 것 같아.
어? 여기야?
봐봐봐.
4번에 딸린 거니까 이건가? 그치?
이 집 맞아.
응.
안에 집 높게.
아, 그게 있었지?
온풍기 틀었네 바로. 오,
어?
넓은데? 좋다. 내부 좋아.
응.
온풍기도 있고,
여기 가장 소 크기여가지고 그나마.
전기장판이 있고. 얼어 죽진 않겠네.
어. 이런 데가 화장실이고 이런 것 같아. 지금 사용이 안 되는 것 같아.
화장실 사용 안 되고.
어.
X.
응.
여기서 요리해야 돼?
인덕션이랑.
발 시려운데 벌써? <laughs>
아니야, 따스워.
괜찮아지겠지?
응.
일단 여기서 저희는 하룻밤 묵을 거고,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장작을 때워가지고 좀 추위를 좀 피해야 될 것 같아요.
잘 붙어?
빨리 붙어라. 오씨. 한우 불 꺼지는데? 불 다시 켜야겠다.
네, 말이 역시.
이 정도면 불 붙은 거겠지? 혹시 불이 안 붙을 때는 이 식용유를 자,
그거 많이 넣으면 안 돼.
뭘
떠먹어야 돼.
내 맘이야. 이제 불 잘 붙어. 좀 이제 살아나고 있어 이제. 부대찌개?
응. 난 괜찮은데?
좋아 이제. 손 녹아. 사람도 없고 조용하고. 어때?
응, 좋아. 벌써 마지막 날.
금요일날 평일에 이거 왔는데 사람이 진짜 아무도 없고 되게 조용하고 좋습니다.
오빠 간 봐주라. 맛있겠지?
와, 기대된다.
너무.
배고파.
고생 많이 했다, 진짜. 맥주 따라줘.
맥주부터 찾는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웃겨. 응, 맛있어.
와, 라면 너무 잘 익었다.
응, 맛있어. 짠.
건배.
와, 한국에 있었던 건데 왜 이렇게 시원하지? 꿀잠 잘 때 놀이. 그만, 그만.
따순 바람 오지.
응, 훈훈해.
이거 맥주를 저쪽에다.
응. 아, 어두운 게? 오빠, 오빠, 오빠.
미안, 미안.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오빠 왔다 갔다 하면서 엄청 뜨겁지?
지금은 다 맛있어.
밖에서 먹으면 진짜 원래 맛있어. 되게 한적하다, 여기.
부대찌개에 이어서 이제 뭐 먹는다고?
이제 고기랑 꼬치.
고기? 따뜻하고 좋아 아주.
음. 안 사던 거, 응, 오빠 때문에 한번 사.
한우. 뭐 나 때문이야.
오빠 꽃 좋아.
서로 좋자고 먹는 거지.
아니, 오빠 등심 좋아하니까 내가 산 거야.
내 핑계로 이제.
아니, 핑계가 아니라.
<laughs> 아, 이제 오케이.
응, 오케이. 오케이.
아, 소리.
이렇게 해서?
아. <laughs> 나.
어떻게?
지금.
어, 어.
아, 그렇지. 고기 잘라주세요. 지글지글지글.
어, 준순이가 좋아하는 거다.
이거.
응.
진순이가 제일 좋아하는 부위.
그러니까. 어때?
와.
맛있어? 이거 먹어, 오빠.
아우, 소금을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음, 음, 음.
살살 녹지?
어이구, 짜가라.
<laughs>
이거 짜.
와, 비주얼.
나봐. 음, 맛있어.
진짜 맛있다.
근데 진짜 사겠네.
오, 예. 하고 다녀야겠네, 이런 데는.
맥주. 와.
조심. 맛있지? 맛있지?
달달하고 쫀쫀하고 맛있어. 고구마?
응.
뭐?
묵직하지?
둥긴데 이 정도면?
도깨비 방망이 아니니. <laughs> 맛있겠다. 나 진짜 고구마 너무 좋아.
왜 가?
아, 한번 가보자.
아니, 이따 와.
따숩다. 잠깐 들어와.
아니야, 나 여기 저기 불 보고 있을게.
잘 확인해.
고구마가 잘 익고 있나? 아주 잘 익고 있는 것 같아.
오빠 아까 물을 기가 막히게 따라줬더라고.
호떡을 반죽하기 위해서 이제 엄청 열심히, <laughs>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
호떡이 진심이다.
고구마를 한번 빼볼까? 이렇게. 아, 뜨거, 뜨거.
하지마.
다 꺼냈거든?
아, 내가 시키겠다.
여기 어디다 놓을까?
접시 꺼내?
냄새 완전 장난 아닌데? 두 번째 고구마. 다 된 것 같은데? 김 모락모락. 이거 끼고 할래?
너는?
와.
장난 아니다.
와. 와.
잘 됐다, 둘 다. 완전 맛있겠다, 맞지? 뜨겁다, 조심해. 어때? 맛있어?
이거 먹어봐. 진짜 맛있어.
알았어. 짱맛이야? 응? <laughs> 싫어. 진짜. 애플 구운 거보다 훨씬 맛있어.
<laughs> 고구마 먹고 손이 새까매졌어. <laughs> 평택 호떡의 달인.
안 터져야 되는데.
와, 기름.
호떡은 터져야 정상입니다. 어디 이게?
평택 호떡의 달인.
맞아 이거?
꼭 눌러줘야 되지 않아?
이 정도로 한번 해놓고 있다가 또 했는데, 어머.
호떡 아니라 찐빵 아니? 찐빵?
에이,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요.
아, 내가 볼 때 이거 찐빵 먹을 것 같은데 이따가.
잘 누르면 돼.
<laughs> 찐빵 예상합니다.
맛은 좋을걸?
잠깐 안 본 사이에 빈대떡으로 가는 것 같아.
잘 펴지?
찐빵에서 지금 빈대떡으로 가고 있는 중. <laughs>
터질까봐 찌까맣게 만들었단 말이야.
너무 꽉 누르면 빈대떡 되는 것 같은데. 약간 그 안에 공기가 들어가야.
그건 공갈빵 아니니?
<laughs> 냄새는 괜찮아.
어. 아, 색깔도 괜찮은데?
냄새는 거의 흡사해 지금.
우와. 아, 완전 예쁘다, 색깔.
호떡 한 개만 주세요.
1,300원.
<laughs> 이번에 신나셨다.
<laughs> 재밌잖아.
기름 튀면 손 튀니까
어메, 커서 안 들어갔네.
우겨 넣어.
웃겨넣기.
때려 넣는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진짜 조심해야 돼.
바삭바삭한데 조금 딱딱해요.
어. <laughs> 너무 많이 했나?
맛있어. 와, 아니, 꿀이.
우와, 짱 좋아. 우와, 고온으로 해두길 잘했다.
Happy New Year. 새해가 밝았습니다.
너무 피곤해서 오빠랑 잠깐 잤는데 종소리도 못 들 뻔했어요. 언제 22년이 된 거지?
한 살 더 먹었다.
피카츄.
새해가 밝았어요. 금세 떡국을 끓여버렸어 진짜. 맛있겠는데? 은미가 아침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일로 들어갔어.
아침을 먹어보자 이제.
응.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당신의 맛있었어 오빠?
짱 맛있어. 잘 먹었어.
야, 배불 먹었으니까 정리하자.
아, 괜찮다.
오빠 진짜 잘 잤어. 저르렁 으르렁. <laughs>
코 안 골았어.
왜?
약간 서걱해. <laughs>
들리겠네.
어째? 근데 안 익은 건 아니야.
맛있어. 응.
가셔야 돼요.
어디?
집에요.
안 가요.
<laughs> 오빠 거의 지금 여기 오빠 거야.
아, 완전 여기 지금 누워 완전 편해.
아, 그래?
일어나기 싫어져.
따숩지, 그리고.
추워.
아, 그래? <laughs> 되게 지금 따숩고 편해 보이는데?
시간 너무 빨리 하루 쑥싹 쑥싹?
쑥싹 아니야. <laughs> 순삭을 하든 쓱싹을 하든 두 개 중에 하나만 들라고.
순삭 아니면 뚝딱?
아, 그치, 그치. 야, 되게 딱 편하다.
찰떡이다 여기. <laughs> 예, 그냥 에어컨인 줄 알고 그냥 키지도 않고 그냥 잤다.
근데 추운 느낌은 없었어?
<laughs> 이거 하나 키고 잤다. 카라반 캠핑 끝. 가자.
자, 끝. 안녕.